네, 황경상 팀장님의 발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진행될 발표는 같은 더위는 없다. 폭염 불평등 실태 보고서입니다. 지난해 열대야 일수가 무려 48일로 기상 관측 이래로 최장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올해 역시 폭염 일수가 역대 상위권에 머물렀는데요. 이 폭염 같은 경우에 단순히 날씨 현상이 아니라 대응체계 부족 속에서 취약계층에게는 더욱더 가혹하게 작용하는 현실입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쪽방촌 취재에 대한 고민에서 출발을 해서 폭염이 어떻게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지 구조적으로 추적한 보도입니다. 그럼 대전 MBC 김성국 취재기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MBC에서 온 김성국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서 잘 설명해 주셨듯이 매년 사실 방송이든 신문이든 늘 폭염을 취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쪽방촌을 가거나 아니면은 농가의 비닐하우스에 가서 또 올해도 덥다, 올해도 이제 사람들이 힘들다라는 그런 취재가 뭔가 변화를 이끄는 것 같지 않고 좀 뭐랄까요? 부끄러움도 많이 느꼈습니다. 매년 이제 쪽방촌 어르신들 뵈면서 올해는 더 힘드시지 않으세요? 바뀌겠죠라는 얘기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게 기자로서도 좀 부끄러운 상황이어서 저희가 좀 더 뭔가 데이터로 접근을 해보자라는 그런 문제의식에서 이 보도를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기술적인 AI를 활용하시거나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하신 그런 기사들이 많아서 되게 부끄러운데 일단 저희는 현장 박치기로 만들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리포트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기후 위기 속 폭염 불평등 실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앞서 열화상 드론으로 도심 속 폭염 실태를 촬영한 결과 같은 대전이라도 신도심이나 쪽방촌, 사는 곳에 따라 실제 느끼는 온도가 크게 달랐는데요. 그렇다면 대전에서 가장 더운 곳은 어딜까요? 기상청 통계와 더불어 소득, 주거 형태 등을 더해 대전 MBC가 최초로 대전의 폭염 위험 지도를 그려봤습니다. 윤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의 한낮 기온이 34도를 기록한 지난 11일 열화상 드론으로 도심 곳곳을 촬영했더니 신축 아파트 옥상보다 쪽방촌 지붕 온도가 무려 30도 이상 높았습니다. 같은 도시에 살아도 어떤 곳에 사느냐에 따라 체감하는 더위의 강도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또 같은 주거 환경이라도 한낮에 시원한 곳을 찾아 집을 나서기 어려운 고령층과 어린이가 많은 지역일수록 더위에 취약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수와 고령층 및 유소년 인구, 30년 이상 된 노후주택 수, 자치구별 폭염 일수 등 5개 항목을 기준으로 대전 전체 82개 행정동의 폭염 위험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각 항목을 3단계로 구분해 점수를 매긴 뒤 이를 합산한 총점이 높은 순서대로 취약도를 고위험, 위험, 보통, 낮음 4단계로 분류한 결과 가장 취약한 고위험 지역은 14곳, 전체의 17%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서구는 도마 1동과 2동, 내동, 둔산 3동, 관저 2동, 갈마 1동 등 6곳, 동구는 용전동, 산내동, 가양 2동, 효동, 용운동, 삼성동 등 6곳이 포함됐고 유성구는 온천 2동 1곳, 중구에서는 산성동이 고위험 지역으로 확인됐습니다. 한 단계 낮은 위험 지역은 중구 태평 2동 등 모두 26곳이었습니다.
기사는 그럼 여기까지 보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4명의 취재 기자와 3명의 영상 기자가 이번 기획 보도를 맡게 됐고요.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지난해 이제 열대야 일수가 48일이 기록되면서 가장 관측 이래 최장 기록을 했고 올해 역시 많이 더웠죠. 그리고 이 폭염이라는 것 자체가 재난으로 분류가 돼 있지만 뭐 어떤 관리 체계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현실을 좀 저희가 좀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어떤 분류를 통해서 좀 더 세밀한 어떤 폭염 그 재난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뭐 기존의 날씨 보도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이제 시민들의 어떤 느끼는 더위, 그리고 뭐 기상청의 어떤 기온 데이터, 그리고 앞으로 어떤 예보, 뭐 이 정도에 좀 초점을 맞춰졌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해마다 좀 반복되는 이런 취재 관성에 대한 부끄러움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그 뉴스로 보여드렸듯이 쪽방촌이나 그리고 신축 아파트는 그렇게 온도가 뭐 30도 이상 차이가 나는 걸 보면서 좀 더 데이터로서 불평등한 재난을 보여줬는데 어떤 이런 구조적인 문제 접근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네, 공간과 계층에 따른 그런 차이를 시각화했고 또 수치화를 했고요. 또 저희가 이제 분류를 통해서 지도를 만들고 뭐 어느 지역이 조금 더 폭염에 취약한지를 좀 데이터로서 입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열화상 드론으로 일단은 쪽방촌과 신축 아파트의 온도를 이제 측정을 했고 73도까지 상승하는 그런 쪽방촌 지붕에 비해서 신축 아파트는 한 40도 정도, 외벽은 한 17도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불과 2km 떨어진 건데 이런 그 공간, 어떤 건축의 그 구조 문제로 인해서 굉장한 온도 차이가 발생한다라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대전시 82개 행정동에 대한 폭염 위험 지도를 제작을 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수와 고령 인구수, 유소년 인구수와 30년 이상 된 노후주택수, 그리고 5개 자치구별 폭염 일수를 저희가 상대평가로 3분의 1을 나누고 점수를 합산해서 총점에 따라서 고위험과 위험, 보통 낮음 4단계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쪽방촌에 가서 취재도 하고 그리고 드론을 띄워서 온도를 측정하고 또 이게 대전이라는 도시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취재 권역이 대전, 세종, 충남이다 보니 또 충남의 어촌과 농촌까지 취재하는 저희가 방식을 택했고요. 또 농민은 계속 뭐 비닐하우스에 가서 취재하는 거는 기존에 많았다 보니까 소방본부의 협조를 요청을 해서 그런 심박수나 혈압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고위험 이제 분류를 해봤을 때 최고 위험 지역이 대전 중구에 있는 산성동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취재 기자가 실제 그 지역을 가서 현장을 취재를 했을 때 어떤 슬레이트 그 양철 지붕 그리고 단일창 같은 그런 주택 단열 취약 주거 환경이 많이 좀 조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런 고위험 지역에는. 또 고령층과 유소년 비율이 높았는데 뭐 청소년이나 뭐 청년층들보다는 아무래도 그런 신체적인 조건과 그리고 뭐 대피할 수 있는 또 더 어려움이 있는 고령층 유소년 인구 비율이 높았던 거를 확인을 했고요. 또 냉방기기 사용이 좀 어려운 저소득층도 많이 몰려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폭염 취약 지역의 어떤 대책을 보고 또 신도심 지역의 대책을 봤는데, 일단은 폭염 취약 지역에 보면은 사실 제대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고요. 뭐 아파트의 그런 야외 정자도 해당 아파트 주민만 이용을 할 수 있다거나 그냥 공원 정도에 불과했지 피난처로서의 역할로는 많이 부족했다라고 느꼈습니다. 예, 반면에 이제 뭐 오른쪽에 보이는 자료는 이제 유성구라고 해서 좀 더 신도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성구에서는 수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스마트 쉼터를 조성을 계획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런 야외 정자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뭐 냉방기도 갖춰져 있고 아무래도 비교적 적절한 대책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런 좀 더 뭐 예산이 많은 지역, 새 지역이 오히려 대책이 좀 몰려 있는 거 아닌가라고 좀 확인을 했습니다. 또 충남이 최근 5년간 온열질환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이 발생했더라고요. 주로 논밭에서 일하다가 이제 숨진 사례인데, 실제로 그래서 농촌에서 이제 농민들이 일하는 모습을 담으면서 그에 더해서 어떤 심박수나 혈압을 측정을 해봤습니다. 농민분들은 뭐 폭염에 취약하기도 하지만 당시에 이제 뭐 출하 시기를 맞춰야 한다거나 어떤 생계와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리포트 현장 취재를 했을 때도 뭐 10분 뒤, 30분 뒤, 1시간 뒤 측정을 해봤더니 심박수가 굉장히 올라가더라고요. 뭐 실제로 되게 어지럼증을 호소를 하셔서 좀 어떤 그 심박수나 혈압 같은 구체적인 자료를 통해서 좀 어려움을 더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지난 7월에 당진 갯벌 양식장에서 어민이 폭염에 숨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농촌에 비해 또 어촌이 조금 더 언론의 주목도를 덜 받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새벽부터 나가서 취재를 시작했는데 대부분 뭐 갯벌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무런 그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덥고, 심지어 이제 저희가 태안을 취재를 했는데 갯벌에서 태안군에서 마련한 폭염 쉼터까지 거리가 굉장히 좀 멀더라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다가 폭염 쉼터에 간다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지자체에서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실제 어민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라는 모습들을 저희가 현장 취재로 보여줬습니다. 충남도는 매년 이제 50억 원 넘는 예산을 투입해서 이런 폭염에 대비를 하고 있는데 실효성 없는 지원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뭐 냉각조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농민이나 어민한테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지자체마다 뭐 물품을 지급하지 않거나 아예 갖고 있고 배분하지 않은 지역도 있었고요.
또 농어촌 지역이 도시 중심 정책에 비해서 좀 많이 지원이 뒤처진다라고 좀 앞서서 이제 현장 취재로 확인을 했습니다. 또 뭐 고령자 저소득층 등이 이제 폭염 대책에 영향을 좀 받지 못하는 점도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기상 관측의 맹점이라는 부분을 제가 넣어놨는데, 대전도 서구와 대덕구의 그런 지난해 여름 폭염 일수가 12일가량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사실 서구나 대덕구나 뭐 더위는 똑같고 그렇게 뭐 기온 차이가 날 정도의 거리 차이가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왜곡된 값이 아닐까라는 문제의식이 생겼어요. 그래서 실제로 기상청에 협조를 요청을 해서 서구의 관측 장비와 대덕구의 관측 장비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 오른쪽 화면에 왼쪽 하단에 있는 게 대전 서구의 관측소입니다. 이게 도심에 있고 또 그리고 주민센터 같은 곳에 옥상에 기상 관측 장비가 설치가 돼 있는데 아무래도 햇볕을 그대로 받다 보니까 기온도 더 높게 측정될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이제 대덕구 같은 경우에는 시골에 저렇게 나무 숲들이 이렇게 우거진 곳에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당연히 그래서 온도가 낮게 측정될 수 없는 부분이다라는 걸 좀 저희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상청 분들에게도 저희가 좀 여쭤봤어요. 이런 관측을 좀 정밀하게 더 해야 되지 않냐라고 했을 때 이제 기상 관측 장비도 어쨌든 뭐 많은 예산이 투입이 되니까 현실적인 어려움은 있으나 앞으로 이게 폭염이 계속해서 더 심해질 게 우려가 되고 그렇다면 좀 더 세분화해서 기상 관측 장비를 늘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뭐 보도 후에는 뭐 중구청, 대전 중구청에서는 이 뭐 중구 산성동이나 이런 곳에 지붕 교체 사업 뭐 지원 대상에 포함할 수 있는지를 검토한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또 실제로 저희 보도에 나왔던 지역의 주민들을 좀 지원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폭염 위험 지도도 뭐 저희가 좀 지역에서는 좀 최초로 만들어 봤고, 또 폭염이 그냥 기후의 현상이 아니라 그런 불평등한 재난임을 조금 더 뭐 데이터로 접근해서 좀 뭐 지자체에서도 좀 정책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저희 보도가 나간 이후에 뭐 대학생들과 뭐 연구자분들께도 좀 자료 활용 요청이 잇따르면서 뭔가 연구 자료로 활용 가능성도 좀 입증을 했다라고 부끄러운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폭염은 불평등한 재난이고 그리고 단순 자연 재난이 아니라 취약계층에 집중되는 그 사회적 재난으로 인식을 전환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같은 도시에서도 그렇게 30도 넘게 차이나는 모습들을 이제 열화상 드론으로 확인을 해보면서 앞으로는 폭염 대책 또한 어떻게 뭐 그냥 보편적으로 세울 것이 아니라 세분화하고 세밀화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라는 좀 메시지를 좀 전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희가 사실 뭐 AI를 활용하거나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걸 알았더라면 한번 해봤을 텐데 내년에는 한번 그렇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구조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82개 행정동을 다 어쨌든 수치를 받아서 기자가 일일이 뭐 체크를 하고 점수화를 했고 또 뭐 그런 기온을 좀 데이터화해서 보여주는 거, 시청자분들께 확 느끼게끔 보여주는 거, 그리고 실효성 검증, 그러니까 기존 날씨 보도의 관성을 넘어서 폭염이 이렇게 불평등한 재난입니다. 이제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라는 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